안녕하세요. 3월 7일 화요일 코스피 마감방송 보겠습니다. 갭하락은 일어났는데 지금 장이 상당히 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454.38, 319.70이었는데 2357이었어요. 320. 약간의 갭하락이죠. 이제 갭하락 뭐 5포인트 정도밖에 안 빠졌으니까 전일 고점, 전고점 돌파하고 전저점은 돌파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6641이 아니라 이제 10포인트 정도 위로 올라갔죠. 57 3포인트에서 66이 아니라 이제 75까지 올라간 거고, 75까지 올라갔으니까 10포인트 정도 올라갔으니까 41이니까 또 10포인트. 그래서 55하고 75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종가는 63이니까 상당히 전일 종가 62하고 비슷하죠. 전일 종가나 뭐 오늘 종가나 비슷합니다. 지금 옆으로 횡보 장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코스피 일봉을 보겠습니다. 코스피 일봉은 오늘 갭하락해서 갭하락했죠. 갭하락했는데 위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갭하락했는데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위로 올렸습니다. 쫙 올렸는데 이제 돌파 하나 싶었는데 다 다시 이제 이게 원래 이제 저항으로 작용되는 것 같아요. 저항. 지지도 뭐 지지 여기까지 와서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 4, 4, 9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옆으로 횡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20이 마감, 월 마감일지 만기지수가 320에 양꽝을 만들려고 그러는 건지 아니면 320에서 대박이 나올지 풋 대박이 나올지 봐야 되고요. 시간대별 매매 투자 동향 보면은 외국인들이 샀어요. 그리고 선물은 팔았습니다. 이런 장은 뭐 오리 무중장이죠 지금은. 근데 이제 선물을 보시면 갭하락에 위로 올라간 것은 맞지만 이제 밑으로 종가 전일 종가나 뭐 종가나 그 밑에 있습니다. 선물이 전일 321인데 오늘 종가가 319예요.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선물은 약해요. 그러니까 코스피 200 분봉으로 보시면 이 코스피 200 319.80, 319.40. 네. 더 약하죠. 선물이 많이 뺐어요. 종가에 엄청나게 뺐습니다. 선물이. 삼성전자 삼성전자 또 빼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삼성전자 빼고 있습니다. 양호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덜 치고 올라갈까 했는데 여기까지 뭐 620, 오늘 같은 경우는 갭상은 아니고 뭐 갭상 조금 하다가 이제 밑으로 내려버렸어요. 삼성전자는. 코스닥은 횡보. 옵션 보겠습니다. 오늘 콜이 대박 났겠죠. 오늘 또 콜 대박이 어디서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콜 개파락했지만 개파락 강도가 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누르면 잡아야 되는데 이 1차 매수가 이 자리밖에 없습니다. 1차 2.10짜리, 3.20짜리 100틱을 갖다가 11시 4분, 뭐 봉 하나에 4분분 하나에 거의 100틱을 움직였어요. 거의 100틱 가까이 움직였어요. 4봉 하나에. 이때 빼놓고는 다시 급락을 또 시켰기 때문에 이때 사서 들어간 사람들 다 물려 있습니다. 콜 물려 있고, 풋은 또 이때 사서 들어간 사람 종가에 팔으면은 뭐 수익이죠. 1.2에서 2.3 풋대박이 나왔죠. 이렇게 해서 지나놓고 콜은 여기서 2.10에서 3.20 100틱 이거 먹고 또 먹을 기라고 들어갈 자리가 안 좋습니다. 들어갈 자리 매수 자리를 안 줬어요. 2차 매수가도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몸통으로 깨더니 그냥 3차 매수가, 3차 매수가가 뭐야, 아침 3차 매수가까지 내려와 버렸어요. 상당히 약합니다. 옵션 콜 보면 만기지수가 319.80이니까 1.59니까 콜은 약해요. 이렇게 319. 풋은 지금 2.16이니까 거의 20만원 돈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콜은 19만원, 13만원 정도 프리미엄 붙어 있어요. 양합이 또 210에서 양합이, 210에서 양합이 지금 30, 40, 30, 37만 5천원이니까 엄청 강하죠. 양합이 37만 5천원이 꽉 낸단 말이에요. 210이면 210, 312, 310 풋이 당첨되면 만약에 315다 그러면 이게 50만원이 된 거죠. 50만원. 70만원까지 갔다가 50만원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레버리지 보겠습니다. 레버리지, 예, 저항 인식하고 있고요. 지지 인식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여기 보면 이제 종가가 빠졌기 때문에 오늘 수익은 조금 낮습니다. 1.06% 수익.
그리고 원달러 보시면은 지금 십자형 도지 1299 1299.40 이렇게 뜨고 있고요. 미증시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미증시 어떤 상황인지. 그러면 아니 엑셀부터 보면 엑셀로 보시면 미증시는 어떤 흐름이 나올 것인가. 오늘 밤에 미증시는 상당히 전일 고가를 넘어서야 되고, 종가 기준으로 보면 전일 종가니까 미증시도 상당히 강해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 내일 수요일이기 때문에 변곡이라면 오늘 밤 이제 수요일이고, 오늘 밤 수요일이고, 오늘 밤 화요일이잖아요. 화요일. 미증시는 양봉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내일 장대 음봉이 나올지 뭐 어떻게 될지. 오늘 또 미장은 뭐 나쁘지 않을 흐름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윗꼬리 매도 장세가 나올지. 윗꼬리 매도인데 윗꼬리가 긴 양봉 50을 넘어갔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자, 미증시 일봉부터 보겠습니다. 미증시 일봉은 나쁘지 않습니다. 저기 가격 중심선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죠. 나스닥은 뭐 가격 중심선 돌파하려고 지금 애쓰고 있고요. 34 이평선 넘어섰습니다. 120분봉은 여기 반등 끝자락에 와 있고요. 5분봉은 나스닥 5분봉 뭐 엄청 널뛰기 장세, 16시 5분에 고점 찍고 지금 눌림목 주고 있는 거죠. 닥스 보시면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닥스가 상당히 강한 흐름 연출하고 있고요. 닥스가 원일로 엄청납니다. 그래서 닥스 대단하네. 대단합니다. 닥스 거의 뭐 2021년 11월달 이 고점 근방에서 놀고 있어요. 지금 닥스 엄청나게 빠진 놈들이 엄청나게 다시 올려버렸어요. 이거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강합니다. 빅스가 지금 땅굴 파면 안 된다고 했는데 계속 땅굴을 팠는데, 예, 장대 양봉, 장대 음봉 이렇게 3개, 2개 내더니 십자형 도지 비슷하게 내려고 하고 있고, 여기 아래꼬리 양봉이 나올라나 말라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안 빠지고 있습니다. crude oil을 보시면 crude oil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당히 이제 힘을, 응축된 힘을 모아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쌍바닥에다가 1, 2, 3, 4, 4바닥이죠. 이게 그러니까 바닥을 계속 저점을 높여가고 이렇게 70달러를 붕괴하지 않고 이제 위로 올라갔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 90달러까지 간다 했잖아요. 지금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여기 돌파를 했고요. 눌림목 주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본다면 crude 오일은 상방으로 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TQQQ 여기 저항 맞고 떨어졌는데 다시 이제 양봉 나오고 있고, 뭐 여기 지지해야 될 것처럼 딱 하더니 이게 반등하더니 다시 헤매고 있습니다. VIX 보시면 알다시피 뭐 상당히 헤매고 있는 거죠. 23.81, 이게 TQQQ 장이 20에서 또 24 돌파하면 24.85를 갖다 찍고 내려오려고 하는 건지 봐야 되고요. 35.2315를 어떻게 할지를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지하고 여기 올렸는데 중심선까지는 올라갔다가 내려오지 않을까. 올라가도 37까지는 38 여기까지 올라갈 줄 알았는데 또 이것도 못 가네요. 5분봉 보시면 23.79 이렇게 눌림목 주고 다시 반등, 단기 35까지 내려갔다가 36.68 내려서 중심가 비슷하게 가고 있고, 36.557, 28까지 마이너스 28까지 갔다가 36까지 다시 왔습니다. 마이너스 36. 뭐 계속 보여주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 또 미장은 오늘 밤 뭐 윗꼬리 또 양봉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고요. 우리 장은 또 내일 변곡이라서 수요일날 변곡이라서 변곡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반등의 끝자락에서 하방으로 밀어버릴지, 그러면 오늘장 미장 선반영에서 하방으로 나와야 되는데 하방으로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우리 장이 먼저 삼성전자 하는 꼬라지 보니까 우리 장이 먼저 밑으로 또 내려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이 320짜리가 대박, 풋 320짜리가 대박이 날지 뭐 쪽박이 날지 320 양꽝이 될지 이렇게 한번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